음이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아, 빨리 잘 찍으란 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은 저질러 버렸어요. 아마 나 진짜 이 차박 이제 처음 한다고 구이바다를 샀다 그런디 아마 어쩌을까
실장님 표준어로 부탁드려요.
한숨이 나옵니다. <laughs> 일단 가스레인지가 없어서 구이바다를 샀는데요. 잘 사긴 잘 산 것 같아요. 이게 나가서 어디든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일단 화구가 이렇게 길쭉 해가지고 이런 전골도 되고요. 고기 굽는데도 온도가 적절히 다 분배가 돼서 고기가 맛있게 구워질 것 같긴 해요.
네. 제일 먼저 고기 구울 거 이렇게 얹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얹어서 고기를 구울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전골을 한다, 볶음을 한다. 그러면 팬을 바꿔주면 됩니다. 팬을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 전골 요리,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그래서 저희가 구이바다를 사게 된 이유입니다. 그리고 전골을 할 때 물을 끓일 수도 있어요. 컵라면 같은 거 먹을 때 물을 끓일 때는 물을 넣은 뒤에 뚜껑을 덮으면 되겠죠? 뚜껑 좀 덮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거 하지 말랬지.
뚜껑을 덮고 물을 끓인 다음에 뭐 라면을 끓여 먹어도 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요리를 변형할 수 있겠죠. 그리고 혹시 커피를 끓여 먹는다. 그러면 이제 드립커피를 먹으려고 할 때는 주전자가 있다면 주전자를 가지고 이렇게 석쇠를 올린 다음에 여기에 주전자에 물을 끓여서 커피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구이바다의 또 좋은 점, 전용 가방이 있어서요. 가방에 다 담을 수 있어요.
안 뜯어봤나? 간단한데?
우와, 불이 잘 들어왔죠? 대표님께서 구이바다 전용 가방에다가 이 우리가 산 구이바다, 지라프 구이바다에 패키지를 하나하나 넣어보겠습니다. 자, 까비. 까비 가서 맛있는 거 해줄게. 까비 고기 구워줄까? 까비 고기 좋아해? 소고기 좋아해? 돼지고기 좋아해? 자, 구이바다.
이 음문으로 해가지고 밑바닥이 이게 또 빠져요.
네.
그리고 국물 같은 거 떨어졌을 때 씻기 좋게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다시 껴주세요. 슝.
아따, 이렇게 잘 만들어 보니까 그냥 지라프 질러버리잖아요.
두 번째 산 차박 준비용품은 뱀프에서 나온 자충 매트입니다.
아, 이거 그냥 밴드네? 근데 그냥 공기가 들어가는 것은 아니야.
열어놓으면 그냥 공기가 들어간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까비가 자기 영역을 표시하고 있군요. 자기 거라고.
니거 아니거든? 아따, 좋은가.
어디가 지금 이쪽이 표면인가요? 자는 표면인가요? 상관없나?
네, 상관없을 것 같고. 요게 바닥 쪽으로 갈 것 같고.
약간 코팅 재질 같은 거예요. 코팅 재질. 부드러운 재질이요. 내 손을 물었어요. 자기 거래요.
내 건데? <laughs> 니거 아닌데? <laughs> 같은데.
여기가 입구가 황동 뭐 이렇게 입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뱀프 인터넷에서 2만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싸게 구매했죠?
뭐?
까비가 무엇을 원하고 있을까요?
<laughs> 뭘 원하는 거야? 배고파? 산책 가? 뭐? 이게 네 거야? 아저씨 건데? 아빠 거예요.
조금씩 천천히 내게 다가와 줄래? Yeah. 지루했던 나의 지난 날이야 goodbye. 조금 더 내 내게 속삭여줄래?
아, 9점. 9점
Yeah.
응?
너 하나로 내 삶에
그대로 딱 석쇠 <laughs> 자국이 남았네.
바베큐.
아, 근데 그 소고기 맛있네. 1인분인데도 괜찮다. 그 집에서 하지.
이 불이 너무 좋아.
하고 있어.
저희 동네 두근두근 쭈꾸미란 맛집에서 또 쭈꾸미를 하나 사왔습니다.
깻잎도 넣고요. 그 다음에 집에서 준비해온 들기름도 넣을 거예요. 다 넣었어?